유리문 바깥에 동양하루살이들이 잔뜩 붙어 있을 때 물을 뿌려서 떨구는 방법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동양하루살이가 약한 생물이기 때문에 살충제를 뿌리면 금방 떨어지긴 합니다. 하지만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해충헌터 모스헌터 이대일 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봄부터 가을까지 지속적으로 문제를 일으키는 하루살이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하루살이 퇴치법에 대해 많은 것을 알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루살이는 비교적 오랜 유충기간을 지내고 성충이 되면 하루에서 몇 주간 살다가 생명을 다하는 그런 날파리의 통칭입니다. 대표적으로 깔따구, 동양하루살이, 각다귀 등이 있습니다. 특히 삼월부터 월동을 마치고 대량으로 날아오르는 깔따구, 사월부터 조금 더 큰 사이즈의 깔따구와 일명 팅커벨이라고 부르는 동양하루살이가 대량으로 발생합니다. 이러한 하루살이의 특징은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해서 한꺼번에 문제를 일으키기보다 어떤 달은 한 종류가 굉장히 많이 보이고 또 어떤 달은 종류가 바뀌어서 또 많이 보이는 그런 현상들이 있습니다. 이런 현상들을 볼 때 계절마다 우세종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강이나 하천의 상류, 하류 등의 수질의 지표종으로 보기도 합니다. 깔따구는 이른 봄부터 나타나고 주로 항온역에 무리지어 다닙니다. 유충은 구더기의 모양으로 몸 빛깔이 녹색, 흰색, 적색을 띠며 진흙이나 연못, 물속의 썩은 식물 등에 살면서 유기물을 섭취하기도 하고 많은 동물의 먹이가 되기도 합니다. 깔따구는 사급수에 주로 서식하기 때문에 사급수에 대한 수질 지표종이 되기도 합니다. 동양하루살이는 몸 길이가 십 밀리미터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 꽤 큰 사이즈입니다. 팅커벨이라는 캐릭터처럼 꼭 그렇게 생겼습니다. 수명이 거의 깔따구와 흡사하지만 조금 더 짧습니다. 삼 일에서 사 일, 길게는 일주일 정도 생존을 하고요. 수질 지표종 중에 이급수 지표종입니다. 이급수는 악취가 없으며 사람이 수영을 할 수 있는 물입니다. 천적이 다양하게 존재하지만 너무 많은 개체의 수 때문에 사람에게 지속적인 피해를 줍니다. 이 외에도 가을철에 선녀벌레, 뿌리파리, 러브버그 이런 벌레들이 많이 나타나는데요. 그들도 똑같이 하루살이입니다.
하루살이를 퇴치하기 위해서는 원천 방제법과 개인 방제법이 있습니다. 원천 방제법은 말 그대로 하천이나 강 등에 서식을 하는 유충 구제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생물학적 방법, 화학적 방법 이런 방법들을 쓸 수 있지만 거의 실효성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천에 아니면 강에 살충제를 뿌린다는 자체가 좀 어렵기 때문에 원천 방제법은 사실상 크게 실효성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러므로 이제 개인 방제법을 사용하셔야 되는데, 개인 방제법이란 말 그대로 우리 집을 내가 안전하게 지키는 그런 방제법입니다. 우리 집의 조명이 너무 밝다면 조명의 밝음을 조금 줄여주기 위해서 유브이 선팅지를 쇼케이스나 쇼 윈도우, 유리창문 등에 바르면 효과적이고요. 등 불빛도 약간 노란 불빛이 나는 룩스가 조금 떨어지는 낮은 룩스의 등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마디로 조금 어둡게 사용하시면 벌레들이 조금 더 덜 오게 됩니다. 그리고 틈새를, 모든 틈새를 다 막아주셔야 되는데, 틈새를 막기 위해서 방풍막이, 실리콘 방풍막이 이렇게 붙여서 틈새를 막는 실리콘 방풍막이를 쓰는 경우도 있고요. 완전히 그 움직이지 않는 공간에는 그냥 완벽하게 막아버릴 수 있게 틈을 실리콘이나 혹은 테이핑으로 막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 포충등을 달아 놓으면 문이 차단된 상태로 내부에 침입한 벌레에 대해서 효과가 높게 나타납니다. 만약 문을 열어놓고 포충등을 켜놓는다면 포충등은 무용지물입니다. 포획되는 숫자가 너무 많아서 내부의 글루보드가 금방 차게 돼서 매일매일 갈아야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금방 글루에 꽉 차면 붙지 않은 벌레들이 포충등 주변으로 많이 모여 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유리문 바깥에 동양하루살이들이 잔뜩 붙어 있을 때 물을 뿌려서 떨구는 방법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동양하루살이가 약한 생물이기 때문에 살충제를 뿌리면 금방 떨어지긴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많은 곳, 주로 길가에 동양하루살이가 많이 창문에 붙게 되는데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살충제를 함부로 쓸 수 없게 됩니다. 그럴 때는 분무기에 물을 담아서 최대한 강력하게 뿌려주시면 동양하루살이가 바닥에 떨어지고 물에 젖은 동양하루살이는 다시 날아오르기 힘들게 됩니다. 엄청난 양으로 날아오는 이 날벌레 하루살이를 막기 위해서 포충등의 도움을 받는 게 굉장히 좋은데요. 실내에서는 울트라 S 플러스라고 하는 제품 추천드리고요. 공원이나 호수, 축사 등에는 포집통이 큰 울트라 파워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포충기는 기본적으로 이십사 시간 풀타임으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날벌레가 침입을 했을 때 포충기가 지속적으로 잡아낸다면 영업 시작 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간에 사람이 없을 때에는 포충기의 유인을 방해하는 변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훨씬 더 잘 잡힙니다. 대부분의 날벌레의 비행 동선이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미터 정도이기 때문에 포충등의 높이도 일 점 오에서 이 미터 정도가 좋은 위치입니다.
주의하실 점은 실외에서 실내에 달려있는 포충기의 불빛이 보이지 않게 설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외부에서 내부에 있는 포충기의 빛이 보인다면 날벌레가 그 빛에 오히려 더 유인돼서 더 많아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설치하는 위치에 에어컨이나 선풍기 등이 없는 곳에 설치하시는 게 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날벌레 중에 파리와 뭐 초파리 등 비행 능력이 좋은 날파리 말고 하루살이나 모기, 나방파리 등 비행 능력이 약한 날벌레들은 기류에 쉽게 휩쓸리기 때문에 포충기가 에어컨이나 선풍기 그 주변에 있다면 잘 잡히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루살이를 잡기 위해서 델타메트린 희석액이나 에어졸을 사용하기 위해서 주의할 점들이 있는데요. 에어졸이나 살충제를 하루살이를 잡기 위해서 마구 뿌린다면 사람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어, 사용하실 때 만약 하루살이 종류 중에 선녀벌레, 뿌리파리 어, 이런 종류들이 날아든다면 창문에 붙었다가 창문 틈으로 이동해서 그 삐집고 들어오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런 습성을 가진 하루살이들은 창문 방충망에다가 희석액이나 에어졸 등을 뿌려 놓는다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깔따구나 작은 깔따구 뭐 이런 깔따구 종류들은 뿌려 놓는다고 해서 큰 효과를 보지 못합니다. 바람에 의해서 기류를 타고 그 압력에 의해서 구멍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살충제를 사용하실 때 어떤 종류인지 한번 파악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하루살이 퇴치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설명처럼 사람이 할 수 있는 모든 물리적인 방법을 총동원하고 포충 등의 도움을 충분히 받는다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날벌레뿐 아니라 기어다니는 벌레에 대해서도 고민이 많으신 분 계시다면 댓글 언제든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